아이고, 메리 크리스마스. 자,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가 왔어요. 자, 무슨 선물을 드릴까? 아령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운동하시라고. 자, 이번에는 자, 오늘 오늘 운동하실 걸레입니다. 우리가 바닥을 닦으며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. <laughs> 자, 우선 자, 수건을 이렇게 자, 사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자, 수건을 바닥에 놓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이렇게 쭉 펴주고 자세를 낮춘 다음 자, 열심히 바닥을 닦아주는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허리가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천천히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이렇게 하게 되면 엉덩이는 물론 등까지 강화가 되면서 이렇게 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반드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!
감사합니다.